여기가 200 시선 성경.
우절을 지키고 있는 사장군님이 부하가 한 분이 시를 잘 쓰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장군은 그 부하가 시를 잘 쓰니 내 부하로 하라 해서 원래는 일반 선비였는데 이제 이게 부하로 된 겁니다. 그래서 저 이백이
윈도우 있어 세리윈.
谢灵运
그러니까 사실 여기는 유명하죠. 루신이 있고요. 루신.
谢灵运是
고모로.
在这个家里
他就是登临谢公山，从我们家，从我们古家村上去。
路过，那应该也有好多户人家。
对，很多古家人在这个地方。
哎，那在那里啊。
对对对。
자, 묘로 가는 곳입니다. 묘.
后来这个经过1000多年的古家捐资维修并守护，1979。
이태백은 원래 이름이 자가태백입니다. 그래서 이태백, 태백고종이라. 가서 좀 따. 여기에 그 당나라 시대 가장 유명한 그 이백의 묘입니다. 제가 뭐라고 써있냐면 당명현 이태백지묘라 이렇게 했는데, 이 묘의 둘레가 이렇게 됐는데 아주 이 묘가 참 좋고 참 아주 우리가 존경하는 시인, 대시인의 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바퀴 돌래요.
그렇게 한 바퀴 돌지 뭐.
네.
이렇게 이 주변에는 이렇게 생겼고 이 묘는 참 잘 지었어.
저 술을 태백이 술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예. 여기서 절을 하나 한번 하고 가야지.
예, 술이 있잖아요. 예, 술.
술 있잖아요.
절.
요걸로 올리죠?
어.
외국인으로서 이렇게 예, 절도 올리고 하시니 이분들도 너무 감동이랍니다. 예.
한국도 역시 당시를 많이 공부해요.
韩国人也很多人在学唐诗。
啊。所以呢，我们每年那个李白诗歌节啊，韩国也会组织这个吟诗团。
그 해마다 시가 축제 때는 한국에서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 가서 많이 소개를 하고.
哎，这一次他回去还多介绍推广。
好， <laughs> 感谢会长。
한 잔씩 음복들 하시죠.
해야지.
的嘉宾到李白墓前祭拜完以后，每个人都要喝一杯。
嗯，是的，是这样。
另外还有他们就是比如说来祭拜有那个贡品的话，就大家要分食。
对对，
把它吃完。
한국 분들은 여기에 제를 올리고 그 다음에 그걸 나눠서 드시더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그리고 오늘 여기에는 중국 공무원들, 지금 마안산시 공무원들이 나와서 회장님을 뵙고 안내를 직접 하고 계십니다.